십이월 이벤트로 이런 종목들 무료 체험할 때 같이 드릴 예정입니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네, SK아이이테크놀로지고요. 이 종목이 원래 이제 저희 또 그 한 대표님이 찍던 영상이었는데, 종목이었는데, 어, 중간에 이제 제가 한번 다시 찍고 싶다 해가지고 오늘부터는 이 아이테크놀로지를 제 관점으로, 어, 뭐 보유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뭐 도움을 그냥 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뭐 좋다 나쁘다 이런 걸 떠나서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보면 될지, 혹은 어떤 구간이 중요한지 이런 것들 위주로 제가, 어, 코멘트를 드릴 거니까 그냥 편하게 부담 갖지 마시고 참고하실 만한 부분들만 좀 잘 참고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 오늘부터 파이팅 한번 해 봐야겠죠. 오늘 일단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리는 양봉의 흐름인데 지금 오후장의 탄력이 조금 붙고 있죠. 변동폭 자체는 오늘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는 한 이 퍼센트 정도 내외의 움직임이, 어, 나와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전장이 뭐 살짝 더 밀리긴 했지만 워낙 짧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이 구간이 어떤 크게 뭐 의미가 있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겠죠. 지금 지지와 저항 라인, 오늘 굉장히 좀 정석적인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 딱 요 구간이죠. 여기에 지금 가격 라인으로 보면은 팔만 육천 원. 오늘 이게 지금이야 뭐 양전으로 이제 됐기 때문에 제가 뭐 결과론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지금 지지와 저항 라인이 되게 명확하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안에 이제 갇혀 있다가 아, 윗라인으로 올라와 주면 팔만 육천 원 위로 올려놓고 종가를 끝내주면은 아, 이거는 양봉 보여주기가 굉장히 좀 쉬울 것 같다, 그런 관점으로 영상을 찍으려고 이제 준비를 했죠. 근데 또 마침 넘어오네요. 제가 이 앞 구간에 엘지엔솔이랑 막 다른 영상들을 찍었는데 그 찍는 동안 좀 탄력이 좀 잘 붙고 있습니다. 지금 한 시 반 정도 기준으로 팔만 육천 원을 딱 넘겨왔죠. 그래서 요 정도 흐름에서 종가를 끝내주면은 뭐 딱히 우리가 걱정할 만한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얘는 최근에 뭐 어쨌든 간에 에프이오씨의 어떤 그 실수혜주로 거론이 되고 있는 분리막이죠. 그 다음에 최근에 또 굉장히 흐름이 좋은 게 역시나 에프이오씨의 어떤 실수혜주로 거론되는 전해질, 전해핵, 네, 이쪽 애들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차전지를 아무래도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대장주들 위주로 볼 거란 말이죠. 포홀, 뭐 포퓨, 뭐 엘엔에프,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머티 이런 거 보실 텐데, 최근에 흐름이 가장 좋은 거는 역시나 분리막과 전해질입니다. 그 종목들이 꽤 있거든요. 한 대표적으로 여섯 개 정도가 되는데 대부분의 차트들이 일단 좋고요. 흐름도 굉장히 좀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요즘에 전고체 애들이 잘 올라가고 있죠. 오늘 오후장에도. 오늘 포지션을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대형주들을 볼 때 이걸 장중에는 지금 장중이거든요. 두 시 삼십 분 영상입니다. 이거 주가 움직이고 있죠. 실시간으로 찍고 있는 건데 키움이 매수 우위인지 매도 우위인지를 먼저 봅니다. 중대형주는 장중에 이것만 봐도 절반은 확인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가 주가를 끌어올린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 키움창고의 포지션은 매도 우위를 보여주고요. 오늘 등락률이 영 점 사 퍼센트거든요. 그런 와중에 키움이 약간의 매도 우위, 물론 이 정도가 뭐 엄청난 매도 우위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천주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 정도 매도 우위의 양봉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건 수급적으로 최근에 요 양봉들 네 개, 다섯 개 만드는 동안 누가 가장 그 관여를 많이 했죠? 기관 애들이 굉장히 주가를 많이 끌어올려줬습니다. 물론 외국인들도 안 들어온 건 아니에요. 우리가 이렇게 같이 들어올 때를 양매수라고 하거든요. 양매수가 나올 때는 기본적으로 캔들 사이즈가 좀 크죠. 그 다음에 한쪽이 쉬어가고 한쪽이 매수를 이어간다라고 하면은 캔들이 좀 작아지고, 그런 흐름들을 볼 때는 지금 오늘의 매수가 그렇게 강하진 않을 거예요. 오늘은 보합 라인에서 아래로 조정을 주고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지금 굉장히 강하거든요. 이 강한 종목들의 특징이 조정을 우리가 일봉 기준으로 볼 때 이런 식으로 음봉을 주고 다음 양봉을 부-, 보여주고 이런 식으로 조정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당일날 음봉을 크게 보여주고 바로 그냥 올려버립니다. 그리고 또 다음날도 시가 만들고 음봉 보여주고 그냥 올려버리죠. 이날도 음봉 보여주고 올려버립니다. 이것도 음봉 보여주고 올려버리죠. 오늘도 음봉 보여주고 올립니다. 지금 이 패턴이 지금 조정이 나와, 그러니까 이 정도면 조정이 나오겠다. 조정을 기다려야겠다. 음봉을 내가 한번 기다려야겠다. 그 구간을 다 그냥 아래, 아래 꼬리로 만들고 위쪽으로 올려놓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고 기본적으로 종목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가 결국 좋기 때문에 이런 식의 차트 흐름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아이테크놀로지는 뭐 어떤 우리가 특정 주체가 뭐 주가를 움직이고 뭐 테마주의 관점 그렇게 보지 않죠. 그냥 중대형주, 중대형주입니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를 하면은 주가가 올라가는 거고요. 외국인이랑 기관들이 뭐 진짜 주도적으로 매도를 한다? 그날 주가가 떨어지는 겁니다. 뭐 주식을 사 모아놓고 한다? 예, 그런 관점이 아니에요. 그냥 사면은 올라가고 팔면은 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최근에 그냥 대부분 다 빨간색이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외국인과 기관들이 물량을 가져가는 그 메인 주체, 개인이죠. 개인 쪽의 매도가 어마어마하게 찍히고 있다라고 하는 거. 앞구간이랑 흐름 자체가 완전하게 명확하게 달라졌죠. 이날 이 십이월 일일, 일일을 기점으로 완전하게 다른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러면 우리가 지금 흐름에서 좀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되느냐. 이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십만 원까지는 조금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이거를 뭐 수익 관점으로 아래에서 좀 들고 왔다라고 하면 지금은 앞에 이제 가격 라인들을 걸리는 데를 보면은 이런 것들은 다 round figure에 걸립니다. 기본적으로 구만 원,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구만 오천 원. 얘는 전고점 라인이 십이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지만 이거는 그냥 십만 원이라고 보면 됩니다. 왜냐? 육만 원, 칠만 원, 팔만 원에서 놀던 주식이 십만 원으로 가면은 대부분 다 어떤 고점의 징후들을 보여줘요. 지금 원체 이제 흐름이 좋고 이 분리막 수혜가 굉장히 좀 긴 시간 동안 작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십만 원까지는 우리가 조금 편하게 기다려볼 수 있는 흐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십만 원 부근으로 갈 때 여기에 터진 이 캔들, 칠월 이십육일 날 만들어졌던 이 거래량 캔들, 시가가 구만 칠천팔백 원이고 고가가 십이만 원. 이 캔들을 어떻게 소화하는지 그 흐름에 따라서 이제 이 위로 추가적으로 상승이 뭐 나오는지 여부에 대해서 그때 가서 확인을 해야겠죠. 지금 뭐 이 차트를 보고 이거 십이만 원까지 갈까요 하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네, 이 뭐 한 달 뒤에 두 달 뒤에 시장이 어떻게 될지 그거를 어떻게 예측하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하루하루 흐름, 좋은 흐름들을 그냥 기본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쭉 대응을 하다 보면은 그러면 뭐 주가가 또 십만 원에 가 있고 십만 원 흐름에서 또 좋은 흐름이 연속적으로 더 나와준다? 그러면 십일만 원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예 추세를 돌려놓고 거의 뭐 시장에서 다른 이차전 종목들 대비 강세 자체가 거의 뭐 손에 꼽는 그 정도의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형주 영역에서 최근에 이 정도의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은 많이 없습니다. 뭐 테마주들이야 급등 나오고 급등 나오고 이런 종목들이 좀 있겠지만 얘는 명확하게 대형주입니다. 외국인과 기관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움직임이 어느 정도 제한이 있는 그런 종목인데 이 정도의 그 어떤 차트의 기울기, 그 다음에 이 정도의 매수 강도, 이 정도의 흐름, 그 다음에 동일 업종의 종목들도 굉장히 잘 움직이고 있죠. 대표적으로 분리막 하면 우리가 더블유씨피를 보거든요. 네, 더블유씨피의 흐름도 굉장히 좋죠. 처음에는 좀 못 따라갔지만 이후에 아이테크놀로지의 흐름을 따라가는 겁니다. 늦었기 때문에 빨리 따라가고 있는 거고요. 지금 이 정도의 흐름이다라고 하면은 뭐 더블유씨피도 계속적으로, 얘도 지금 기관 매수를 달고 들어오지 않습니까? 아이랑 다른 점은 더블유씨피는 외국인들의 포지션이 좀 비협조적이라는 거, 딱 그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기관들은 이 분리막, 그 다음에 최근에 어떤 전해질, 전해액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 매수를 집어넣고 있다. 저는 지금 아이테크놀로지 포지션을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구만 원을 도전하는 양봉도 좀 가능할 것 같고요. 구만 원이 그렇게 어려운 가격은 아니에요. 구만 원 넘어가면 구만 오천 원까지는 또 그냥, 그냥 공짜로 열려있는, 뭐 이런 표현을 제가 가끔 쓰는데, 그냥 꽁으로 열려있는 구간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구만 오천 원, 십만 원까지 좀 천천히 기다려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아이테크놀로지를 제가 좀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중간중간에 이해 안 되시거나 좀 어려운 부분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가 그 댓글 확인하고 영상에 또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어, 제 다른 영상들 보시면 아, 그 아실 텐데 댓글들이 좀 많아요. 제가 막 이렇게 뭐 댓글 궁금한 거 이런 거 남겨놓고 뭐 어떻게 보셨는지, 뭐는 또 뭐가 궁금한지 이런 거 편하게 남겨놓으시라고 이야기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런 좀 소통적인 부분들도 굉장히 좀 좋아한다. 어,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십이월은 지금 뭐 산타랠리니 뭐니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는데 시장 흐름이 굉장히 좋죠. 시장 흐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딱히 매매를 뭐 멈출 이유도 없고, 매매를 어느 정도 좀 마무리한다, 포지션을 좀 줄인다라고 하면은 마지막 주 크리스마스 지나고 이십칠, 이십팔, 이십육, 네, 요 삼 거래일 열리거든요. 이때를 제외하면은 그 전까지는 좀 편하게 매매해도 될 것 같아요. 이번 주에 뭐 씨피아이도 있고 에프오엠씨도 있는데 이벤트를 앞둔 시장치고는 굉장히 흐름이 좋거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명확하게 나와주고 있는 어떤 시장의 어떤 주도 테마, 그 다음에 어떤 주도 업종, 이런 것들만 건드려도 수익 내기에는 굉장히 좀 편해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회원분들이랑 이런 종목들로만 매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십이월 이벤트로 제가 이런 종목들을 무료 종목 할 때 동일한 종목으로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내가 뭐 아이테크놀로지 그냥 홀딩하고 다른 종목으로 같이 한번 좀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영상 아래쪽에 댓글에 남겨드리니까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에 에스케이 그냥 아이라고 남겨주세요. 이름 너무 기니까 그냥 아이라고 남겨주셔도 되시고, 이름이 되게 웃기죠. 네, 아이이라고 남겨주시면, 어, 저희가 또 이게 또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니까 한정으로 또 진행이 된다. 그래서 우선순위로 등록해드리기 때문에 좀 빨리, 어, 신청하시고 무료 종목 같이 한 주 동안 매매해 보시면 또 연말에 그 수익 같은 걸로 선물도 하시고 뭐, 뭐 좋지 않습니까? 그죠? 연말에 돈 나갈 때 많으니까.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릴 예정이고요. 뭐 오늘 아이테크놀로지의 흐름은 굉장히 좀 좋다로 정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뭐 아마 장 끝나고 올 것 같아요. 내일 영상은. 오늘은 좀 장중에 찍었는데 장중에 찍는 거랑 장 끝나고 찍는 거랑 또 많이 다르죠. 네, 내일은 장 끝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